오늘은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 정말 멋진 영웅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조선시대에 이순신이라는 대단한 장군이 있었어요. 이순신 장군은 매우 똑똑하고 용기가 넘쳤어요. 이순신 장군의 가장 유명한 전투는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난 임진왜란에서 일본으로부터 조선을 지켜냈어요. 일본의 공격으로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지만 이순신 장군은 포기하지 않고 조선의 바다를 지켰어요. 이순신 장군 하면 떠오르는 것은 바로 거북선입니다. 거북선은 이순신 장군이 일본 군대와 싸워서 이기기 위해 만든 특별한 배예요. 거북등처럼 생긴 이 배는 적의 화살을 막을 수 있고 강력한 포를 가지고 있어서 매우 강력했어요. 가장 멋진 전투는 명량대첩이에요. 이순신 장군과 그의 군대는 엄청나게 적은 수로 일본 군대를 이겼어요. 이순신 장군은 놀라운 전략과 용기로 우리나라를 지켰답니다. 이순신 장군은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정말 용기와 희생정신을 가진 위대한 영웅이죠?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도 어려움이 닥쳤을 때 포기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어요. 우리도 이순신 장군처럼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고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우리 다음에 또 재미있고 멋진 이야기로 만나요.